안녕하세요. 홍미정입니다. 오늘은 용산의 상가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지금 현재 용산에 있는 상가 중에서는 가장 베스트예요.
네. 어떤 점이 베스트죠?
위치도 그렇고 이렇게 큰 상가가 없어요.
네. 오.
지금 지하 1층부터 2층까지 상가인데 2층 같은 경우에는 9평부터 실평수 9평부터 52평까지 통으로 쓸 수 있고 더 52평보다 더 큰 사이즈를 원하시면 지하부터 1층, 2층, 3개 층을 통으로 받으셔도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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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냥 받으셔도 됩니다.
지금 보니까 여기 바로 앞에 지금 버스 정류장이 있고 여기 맞은편에 반대편으로 가면 남영역이 있는 거 맞죠?
네.
그리고 저기 지금 원효대교 쪽이라고 아까 말씀하셨는데 원효대교에서 건너오면 있는 곳인가요?
네. 건너서 이제 조금 직진하면은 있고요.
네네.
그리고 숙대 입구역, 4호선 숙대 입구역도 가깝고 아까 말씀하신 1호선 남영역도 가깝습니다.
네네. 아, 그러면 저 상가 위층은 어떤 건물로 쓰이는 거죠?
3층부터 19층까지는 층고가 4m, 복층으로 된 21st 99 오피스텔입니다.
네. 입주는 언제 예정인가요?
올해 7월 달에서 8월 달입니다.
7월 달에서 8월 달이고요. 그러면 지금 뭐 계약하려고 하면 지금 평당 가격이 조금 궁금한데.
지금 예상가는 정확한 금액은 다음 주에 나오고 예상 가격은 지하는 평당 한 3,000에서 3,500 전후가 되실 거고 1층 같은 경우에는 1억 3천 전후가 될 거고 2층에는 예상가가 7천에서 7,500 전후가 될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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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네, 그렇군요.
네.
그래서 일단 주변을 한번 보면 완전 평지고요. 이렇게 둘러보아도 아파트가 계속 있는 이렇게 모습입니다.
네.
네. 그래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지금 여기 조금 더 가까이 와서 보고 있는데요. 네, 여기 옆에 진짜 바로 맞은편에 이렇게 버스 정류장이 있고요. 조금 더 와서 보면은 저기 지금 쭉 보이는 곳이 여기가 남영역으로 간다.
남영역입니다. 네.
그래서 남영역 근처에 또 숙대 입구역 있으니까 교통은 최고 입지라 할 수 있을 것 같고, 맞은편에 뭐 유닉스라고 보이는 회사도 있고요.
네네. 유닉스가 있고요. 네.
또 그리고 진짜 완전 평지라서 진짜 입지도 그렇지만 이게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새마을금고가 바로 옆 건물에 있습니다. 네.
네. 네, 여기 지금 서울 용산